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엄청 좋은 일 생기실 거예요. 요즘 20대 초반 여자들은 외모만 보는 현실이 슬픕니다. 그렇지 않아요. 20대 초반 여자분들 보세요. 다 외모가 잘생긴 남자만 사귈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외모가 잘생긴 남자는 굉장히 한정적이에요. 100%의 남자가 있다면 솔직히 말하면 10%, 20%가 얼굴이 잘생기신 부분일 거고, 뭐 한 60% 정도는 보통이신 분들일 거고, 뭐 그 나머지 부분은 외모에 자신이 정말 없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, 여자가 얼굴을 많이 본다고 해서 잘생긴 남자만 만날 수가 없어요. 그렇다면 다른 남자들은 그 소수를 제외한 20대 초반 여자분들도 다 연애를 하는데 어떤 걸 보고 연애를 할까요? 외모를 포기해야 되는데 여자들이 외모만 봐서 내가 연애를 못해, 이거는 말이 안 돼요. 그거는 비겁한 변명일 뿐이야. 너무너무 궁금한 게 남자분들이 맨날 얘기해. 여자들이 외모만 본다. 나는 못생겨서 여자친구도 못 사귀고 연애도 못한다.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잖아. 근데 우리가 밖에만 나가봐. 밖에만 나가봐도 커플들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잘생기신 분들은 굉장히 소수예요. 솔직히 볼까 말까인데 그 많은 커플들이 뭐 때문에 사귀는 걸까? 얼굴이 잘생기지 않았는데. 근데 왜 제 영상 댓글에는 왜 죄다 여자들 얼굴만 엄청 본다, 남자는 잘생겨야지 연애할 수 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밖에 나가서 커플들을 아예 안 보시는 건가? 밖에 나가서 커플들만 봐도 잘생기신 분들 많지 않아요. 얼굴 얘기하시는 분들 답답해 죽겠어. 연애하는 남자분들보다 내가 너무 못생겨서 연애를 못한다 하시는 분들 밖에 나가봐요. 객관적으로 얼굴만 까놓고 봤을 때 못생기신 분도 연애 엄청 잘합니다. 봐보세요. 연애 잘만 해요. 잘만 해 진짜 연애. 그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얼굴만 까놓고 봐서 여자가 못생기고 남자가 잘생긴 커플도 있고, 남자가 진짜 못생기고 여자가 진짜 예쁜 커플도 있고, 너무너무 다양해. 근데 뭐 진짜 여자가 뭐 외모를 봐서 내가 연애를 못하겠다, 아무것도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 너무 답답해요. 외모로 진짜 못생기고 잘생긴 거를 따졌을 때 못생기신 분들 연애 더 잘해요. 외모 때문에 연애 못한다고 하는 거는 그냥 자기 합리화야.